국방 핵심 기술의 발전을 위한 연구기관인 미래전투체계 네트워크기술 특화연구센터가 아주대학교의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국외 구매품 품질관리 강화 방안을 주제로 민간 전문가들이 참여한 제22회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이 개최됐습니다. 방위사업청 대학생 서포터즈 팔방미인 6기 팀원들이 경남 사천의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방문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세계적 방산기업인 영국의 Babcock사를 대상으로 한 절충교역 수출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위산업 현황과 방위사업청 소식을 전해드리는 DAPA NEWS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국방 핵심 기술의 발전을 위한 연구기관인 미래전투체계 네트워크기술 특화연구센터가 아주대학교에 문을 열었습니다. 보도에 노현지 기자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11월 10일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아주대학교 내에 미래전투체계 네트워크기술 특화연구센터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특화연구센터라 함은 국방 분야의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또 우수 연구 인력의 국방연구개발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우수 대학과 연구소를 선정 지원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이곳 아주대학교에서 문을 열게 된 미래전투체계 네트워크 기술 특화연구센터는 미래전술 네트워크 기술실 총 3개 연구실을 운영하게 됩니다. 센터에서는 유무인 전투체계의 상호운용성 보장을 위한 전술 네트워크, 적의 통신 교란에 대응할 수 있는 통신 신호 처리, 미래 전장 대비를 위한 신매체 전송기술 등의 핵심 기술을 2022년까지 약 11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한 미래전투체계 네트워크 기술 특화연구센터는 미래 전술 네트워크, 미래 통신 신호 처리 및 미래 신전송기술 등 3개 전문 연구실로 구성되게 되며 160여 명의 우수한 산학연 연구 인력이 참여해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다섯 개 나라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다시 얘기하면은 강대국이 할 수 있는 필수 조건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분석하는, 강성한 나라가 됐을까 하는 것을 분석한 이 다섯 개 나라를 하루에 한 시간씩.
이곳 미래 전투체계 네트워크 기술 특화연구센터 개소는 우리 한국형 미래 통합 전술 네트워크 체계 구축에 필요한 기반 기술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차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무궁한 가능성을 지닌 최고의 센터로 발전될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갖고 계신 임재정 센터장님과 참여 연구원들께 많은 노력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 서울대와 카이스트 등 국내 대학과 연계해 운영 중인 특화연구센터는 이번 센터까지 포함 13개이며 각 분야별 연구가 활발히 진행돼 국내 국방과학기술 발전의 초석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국방기술 개발과 연구 인력 양성을 위해 국방특화연구센터를 지속적으로 확대 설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렇게 아주대학교에 설립될 특화연구센터는요, 이 우리나라만의 독자적인 전술통신 네트워크 체계 구축과 함께 미래에 펼쳐질 이 네트워크 중심전에 있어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큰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처럼 방위사업청과 대학 그리고 기관이 함께 모여 국방 분야를 연구하는 것은 국내 방위산업이 추구하는 민군 협력과 융합 연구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국외 구매품 품질관리 강화 방안을 주제로 민간 전문가들이 참여한 제22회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이 지난 10일 개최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국외 구매품 품질관리 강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지난 11월 10일 방위사업청 중회의실에서 제22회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국방기술품질원 정지선 박사를 비롯한 관련 분야 민간 전문가들이 참여해 전력화 차질 및 계약서 위변조 발생의 소지가 있던 기존 제도의 정상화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문가님들의 고견을 여기서 듣고 우리가 앞으로 해외에 도입하는 그러한 장비 또는 물자에 관련돼서 어떻게 고품질의 보증된 품질을 갖다가 그걸 획득을 적시할 수 있겠느냐, 우리 그런 고민을 할 수 있는 또 제도 발전 필요하면 제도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시면은 정책적으로 적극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에서 주제 발표를 진행한 정지선 박사는 국외 구매 군수품의 품질 문제로 전력 운용에 차질이 생김에 따라 품질관리 강화가 필요함을 강조하고 소요군과 방사청, 기품원 간 국외 구매품 품질관리 업무체계 구축 및 관련법 개정을 통한 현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에 공감하며 사용자가 품질 확인을 수행하는 원칙을 확립하고 구매 계획 단계부터 품질관리 계획을 수립해 추진함으로써 국외 구매품의 하자 발생 비율을 크게 낮출 수 있을 것이라며 제도 개선 방향에 대한 열띤 토론을 이어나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방위사업 현안에 대한 외부 전문가의 의견을 정책 전반에 적극 활용하고자 정기적으로 정책 포럼을 개최해 여기에서 제시된 좋은 의견들을 정책에 반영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을 대외적으로 널리 알리고 방위산업을 홍보하고 있는 대학생 서포터즈 팔방미인 팀원들이 이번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노현지 기자입니다.
지난 11월 2일 방위사업청 대학생 서포터즈 팔방미인 팀원들이 경상남도 사천에 위치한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방문했습니다.
2012년부터 시작해 올해 6기를 맞이한 방위사업청 대학생 서포터즈 팔방미인들이 이번에는 자랑스러운 국산 무기 체계를 소개하는 홍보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이곳 한국항공우주산업을 찾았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현재 추진 중인 국산 무기 체계죠. 소형 헬기 무장 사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방미인 서포터즈들은 먼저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진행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담은 홍보 영상을 시청하고 소형 무장헬기 개발 사업 담당자로부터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분야 전문가들이 나서 소형 무장헬기 개발 사업의 배경과 추진 현황들을 자세히 소개하고 서포터즈들과 질의응답하는 시간도 함께 가졌습니다. 또한 팔방미인 서포터즈들은 소형 무장헬기의 모형도 직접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요. 실제 조종사와 함께 사수석에 앉아 질문도 해보고 조종석의 내부를 자세하게 관찰하며 소형 무장헬기 사업의 의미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기도 했습니다.
우리 그 소형 무장 헬기는 2015년 6월에 카이와 체계 개발에 대한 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달에 기본 설계 검토를 마쳤고 지금은 기본 설계 검토에 대한 후속 조치를 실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15개월 이상 진행이 됐는데 크게 사업에 문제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 밖에도 소형 무장헬기의 실제 개발 현장인 한국항공개발센터를 방문해 항공기동과 헬기동도 견학했는데요. 항공기와 헬기가 만들어지는 과정과 시범 운항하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궁금했던 그 카티아 내용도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오후에 현장 그 견학할 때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방위사업청 서포터즈를 통해서 이러한 좀 접하기 어려운 곳의 생산 공정이나 설명들, 설계나 이제 계획 같은 것을 좀 자세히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팔방미인 서포터즈들이 만나본 소형 무장 헬기는 앞으로 육군의 노후화된 기존 공격 헬기를 대체하게 될 텐데요. 기존 민수용 헬기의 군용 무장까지 탑재해 경제적 효율성까지 높이는 것은 물론 방위산업의 국산화에서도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학생 서포터즈 팔방미인의 활동은 방위사업청 블로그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팔방미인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방위산업과 방위사업청의 주요 정책 그리고 활동들이 국민들에게 친숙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방위사업청은 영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방산기업 Babcock사를 대상으로 한 절충교역 수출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방산기업의 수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지난 11월 1일부터 이틀간 서울 공군회관에서 영국 Babcock사 대상 절충교역 수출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통상적으로 절충교역이라 함은 해외로부터 장비를 구입할 때 반대급부로 관련 기술을 이전받는 교역 형태인데요. 이번 상담회는 주요 방위사업 중 하나인 장보고3 함수부 무장체계 확보와 관련해 영국의 Babcock사에 부과된 절충교역 의무를 적극 활용하고 우리 방산기업의 수출 지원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Babcock사가 유압, 전기 구성품 및 잠수함 압력선체 제작 분야의 업체와 상담을 희망한 가운데 방사청은 이에 부합하는 국내 업체 19개사를 선정, 국내외 업체 간 구매 상담을 위한 1대1 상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상담회 이후에도 Babcock사가 희망하는 국내 기업 방문을 지원하는 등 상담 결과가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져 국내 기업이 해외 유수기업의 부품 수출 협력사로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다음은 단신 뉴스입니다. 방위사업 투명성 제고를 위해 방위사업법을 근거로 설치된 방위사업청 옴부즈만이 2006년 7월 제1기를 시작으로 올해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주 1회 개최됐던 정기회도 이번 11월 500회를 맞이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쳐온 옴부즈만을 통해 처리된 민원은 총 177건이 접수, 그중 176건이 조사 처리 완료됐는데요. 현재 활동 중인 이징훈, 이세도, 한병진 등 3명의 옴부즈만은 앞으로도 국민의 신뢰를 향상시키는 소통 창구로서 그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미래 첨단 무기체계 개발에 필요한 소프트웨어의 기반 기술을 확보하고 국산화를 향상시키기 위해 2017년도에 착수할 핵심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에는 장시간 위치 정확도 보장을 위한 잠수함용 복합보정항법 개발 등 총 4개 과제가 핵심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예산 운영 과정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사례들에 대한 해설집인 재정운영 가이드북이 발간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타부처와는 달리 사업 규모가 크고 다양한 형태의 사업 예산을 집행하기 때문에 예산 운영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다양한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번 가이드북 발간이 앞으로 실무자들의 예산 업무 이해도 증진과 속도감 있는 업무 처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에 비친 방위사업청의 다양한 모습들을 살펴보는 시간, DAPA 인 미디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사는 연합뉴스 11월 16일에 보도된 다연장 로켓 천무 무유도탄 개발 관련 소식입니다. 방위사업청은 넓은 면적의 북한 장사정포 진지를 순식간에 초토화할 수 있는 230mm급 다연장 로켓 천무의 무유도탄 개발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한 발에 900발의 자탄이 들어있어 표적에 떨어지면 축구장 3배 면적을 순식간에 초토화할 수 있는 230mm급 무유도탄을 내년부터 2020년까지 국내 기술로 개발하게 됩니다. 차세대 화력무기 천무는 사거리가 80km에 달하지만 그동안 광범위한 파괴력을 갖춘 무유도탄은 장착하지 못한 상태였는데요. 이번 사업으로 230mm급이 전력화되면 천무는 정밀 타격 기능을 더하여 대형 면적을 초토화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군 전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APA 인 미디어였습니다.
국가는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고 국토를 보존하는 것이 최우선적 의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만큼 방위산업이 가지는 중요성은 더욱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 각 국가들은 그래서 자국의 방위력을 높이기 위해 방위산업 발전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방위산업이 나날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방위산업의 신흥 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 시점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할 텐데요.
보다 많은 분들이 방위산업의 발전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중요성을 인식해 나갈 수 있도록 방위사업청도 계속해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방위사업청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DAPA NEWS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